혼자일 때의 고독은 기분 좋은데 둘일 때의 고독은 왜 이리도 끔찍한 것일까요? 완전히 다른 한 사람을 만나 한 집에서 같이 살게 되면서 느낀 안정과 위태로움. 하나와 둘 사이, 사랑, 그 행간, 당신의 주말은 몇 개입니까? 색. 결혼하고서 생활에 색이 입혀졌다고 생각합니다. 갑자기 모든 것에 색상이 생기고 그것은 아주 즐거운 일이면서 동시에 다소는 불안한 일이기도 했습니다. 애당초 나는 화려한 색상을 좋아하지 않는 편입니다. 알록달록한 꽃다발을 받으면 색깔별로 나눠서 꽃병에 꽂을 정도입니다. 하얀 꽃은 현관에, 노란 꽃은 화장실에. 하지만 그렇게 꾸민 방처럼 차분한 정신 상태로 살려면 결혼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독신 생활에는 흑백의 정연한 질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 질서란 것에 꽤 좋아한다는 것을 요즘 들어 알았습니다. 그렇기는 하지만 색깔이 있는 생활도 때로는 아주 행복합니다. 깊은 밤 욕조에 들어앉아 책을 읽다가 갑자기 공포에 짓눌려 몸을 움츠리곤 합니다. 그런 때 목욕탕 문과 세면실 문을 모두 활짝 열어 젖히면 복도 건너 침실에서 남편의 코 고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 순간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 혼자가 아님이 기뻐집니다. 색깔이 있는 생활이란 예를 들면 그런 것. 일요일 오후 잠만 자고 있는 남편을 깨우려고 흔들고 잡아당기고 하다가 나도 그만 옆에 누워 잠이 듭니다. 저녁 늦게 사방이 캄캄해지고 나서야 실컷 잠잔 어린애처럼 허탈하기도 하고 충족되기도 한 기묘한 기분으로 같이 깨어납니다. 왠지 서로의 얼굴을 보기가 거북합니다. 둘 다 배가 고파 저녁을 먹으러 외출합니다. 색깔이 있는 생활이란 예를 들면 그런 것. 밤 불현듯 마음이 동해 드라이브를 하러 나갑니다. 아주 현실적인 이유, 예를 들면 남편이 애독하는 잡지의 발매일이라거나 사다 놓은 쓰레기 봉투가 다 떨어졌다거나 봄이면 밤 벚꽃 구경을 하며 가로수길을 걷기 위해, 여름이면 비에 젖은 도쿄타워를 보기 위해 나갑니다. 도쿄타워는 낮에 보면 볼품이 없지만 밤에 보면 왜 그렇게 멋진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외출에는 미리 전화를 걸어 스케줄을 조정해서 약속을 하고 약속 시간에 맞춰 외출하는 과정을 거치는 경우에는 도저히 존재할 수 없는 특별한 공기가 있어 나는 그 부담 없음과 신선함을 좋아합니다. 색깔이 있는 생활이란 예를 들면 그런 것. 다른 사람과 함께 생활할 때의 사사로움, 그 번거로움, 그 풍요로움, 혼자가 둘이 되면서 전혀 다른 시각으로 세상을 볼 수 있다는 것. 나 개인에 한해 말하자면 중요한 것은 남편이 남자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생활에 색깔이 입혀졌다고 생각하는데 누구든 함께 생활하고 싶다면 동성의 친구라도 상관없고 서로 사랑하고 사랑받고 싶다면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는 편이 간결하고 확실합니다. 다만 남자와 같이 살면 생활의 색깔이 입혀집니다. 형제가 없어서인지 아니면 8년 동안 여학교에 다녔던 탓인지 아니면 그런 일과는 무관하게 그저 멍청하게 태어난 탓인지 나는 남자에 대해서는 실로 무지했습니다. 특히 집안에 있는 남자에 대해서는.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왜 서랍을 열어놓고 닫지 않는 것일까? 내 멋대로 닫으면 실례가 될까 하고 생각한 것은 100만 년이나 먼 옛날 일입니다. 이 사람은 왜 겨우 손만 씻으면서 온 화장실을 물바다로 만드는 것일까? 게다가 왜 젖은 손을 타월에 닦지 않는 것일까? 이 사람은 왜 대답을 하지 않는 것일까? 이 사람은 왜 자기 옷을 어디다 두었는지 기억하지 못하는 것일까? 이 사람은 대체 왜? 나 자신도 아직은 반신반의하고 있는데 이 사람을 일반적인 남자로 대체해도 무방한 모양입니다. 결혼한 여자친구들이 입을 모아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면 너 아직도 그걸 몰랐어? 정말 그랬습니다. 그런 걸 몰랐습니다. 모른다는 것은 소름 끼치는 일입니다. 소름 끼치도록 야만스럽고 난폭하고 놀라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나는 몰랐으니까. 남자란 존재가 얼마나 좋은 것인지도 연인과 함께 지내는 밤의 달콤한 친근감이 아니라 그저 함께 자는 남자의 팔이 얼마나 편안한 것인지, 남자의 단순함, 남자의 복잡함, 남자의 관용, 남자의 안심.
그리고 잠들고 깨어나고 걷고 물을 마시고 창밖을 내다보고 얘기하고 한숨을 쉬고 어처구니 없어하고 고함을 지르고 화를 내고 무관심하는 그 모두가 하나의 색이라는 것을. 샘 서피란 영화에 자립 같은 건 관심 없어. 인생은 의존의 게임이니까 란 대사가 있었습니다. 의존은 하기도 무척 어렵지만 용기도 필요합니다. 나는 10대 후반에서 20대 중반까지 매일 꼼꼼하게 일기를 썼는데 그러다 보니 월요일마다 목표를 쓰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거창하게 목표랄 것도 없는 이번 달에는 대청소를 한다, 리포트를 완성한다, 몸무게를 2kg 줄인다 등의 메모에 불과하지만 마지막에는 꼭 혼자서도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도록 일하고 썼습니다. 매달, 매년 동안이나. 어렸을 때부터 만사의 속도가 느려서 타인을 도와주기보다는 도움을 받는 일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그래서 더욱이 의존을 두려워했고 지금까지 줄곧 무슨 일이든 결과는 둘째치고 혼자서 할 수 있도록 일하고 마음에 새겨왔습니다. 기대도 괜찮은데 의존해도 괜찮은데 어느 순간 문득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때의 거북함이 잊히지 않습니다. 색깔이 있는 세계란 아마도 의존과 관계가 있으리라. 어른만이 할 수 있는 의존도 있다는 것을 남편을 만나고서야 처음 알았습니다. 풍경. 남편과 둘이서 가슴이 섬뜩하도록 별이 총총한 밤하늘을 본 적이 있습니다. 차 안에서 활짝 열어놓은 루프 너머로 도치기현의 산속에서 정말 쏟아져 내릴 듯 부서질 듯 온 하늘을 가득 메우고 있는 별들이 하나하나 물기를 머금은 듯 빛났습니다. 나는 얼이 빠져서 말도 잃고 그저 하늘을 올려다 보았습니다. 가끔 그때를 떠올립니다. 결혼하기 전에 둘이서 보았던 풍경을. 고추 냉이밭도 그렇습니다. 따스하고 화창한 5월의 오후, 나가노현의 고추 냉이밭에서 본 싱그러운 초록과 물의 아름다움, 드라이브를 하다가 밤을 새워 완성한 원고를 우편함에 넣었습니다. 그날 일은 남편도 기억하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물레방아가 천천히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몇 개의 풍경이 있습니다. 공유하고 있는 기억. 그 무렵 우리는 다른 장소에 있었지만 만나면 늘 같은 풍경을 보았습니다. 서로 다른 장소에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지금 우리는 같은 장소에 있지만 서로 다른 풍경을 보고 있습니다.
한 동네에 테라스가 있는 괜찮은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신선하고 와일드한 양송이 버섯 샐러드와 씁쓸하면서도 맛있는 캐러멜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습니다. 나와 남편은 그 레스토랑이 마음에 들어 주말에는 산책도 할 겸 곧잘 찾아갑니다. 바람도 잘 통하고 손님도 그리 많지 않아 맑은 날 창가에 앉으면 기분마저 상쾌합니다. 우리는 그 자리에 나란히 앉아 유리창 너머로 바깥 풍경을 바라봅니다. 지금 남편의 눈에는 어떤 풍경이 비칠까 하고 생각하면서 나는 음료를 마십니다. 집안에 있어도 비슷합니다. 우리는 전혀 다른 것을 보고 있습니다. 남편은 텔레비전을, 나는 남편의 머리를, 남편은 현재를, 나는 미래를, 남편은 하늘을, 나는 컵을. 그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야 물론 때로는 답답해서 전부 같으면 좋을 텐데 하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마음속 가장 깨끗한 장소에서는 그런 바람이 일시적인 변덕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일시적인 변덕은 우리 집에서나 통하는 농담이며 진실이며 결론이며 사용 빈도가 가장 높은 상비약입니다. 남편과 함께 있고 싶은데 모든 것을 함께 하고 싶은데 더 이상 이런 마음이 불거지면 좀 이상한 게 아닐까 싶어 불안할 때도 있습니다. 함께 있고 싶다기보다 함께 있지 않으면 더는 함께 있을 수 없는 듯한 느낌. 함께 있으면서 만난 지 2달밖에 안 된 연인들처럼 들러붙어 있지 않으면 내 마음을 잃어버릴 것 같습니다. 함께 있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하지 않게 해줘 하고 생각합니다. 절실하게 어쩔 줄 몰라 하는 내게 남편은 말합니다. 그건 일시적인 변덕이야. 나는 그 말의 정당함에 안심합니다. 어느 모로 보나 우리 부부의 관계는 정상이고 안정적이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 라고 나는 말합니다. 그래, 가령 함께 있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하지 않겠지 하고. 신나게 부부싸움을 하면서 화가 나서 이성을 잃고 고함을 지르다가 혼자서 황량한 장소로 나가버리는 일이 있습니다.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나갈 때다, 나갈 때다. 아무튼 나가야 한다. 아무튼.
현관을 가로막고 선 남편이 말합니다. 일시적인 변덕으로 그런 짓 하면 안 되지. 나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그 고답적이며 어리석은 웃음에 그만 웃음을 터뜨립니다. 이게 일시적인 변덕이라면 결혼은 항구적인 변덕이겠지. 내가 그렇게 말하면 남편은 잠시 생각하고서 그렇지 않아 라고 대답합니다. 하지만 절망에 찬 남편의 눈은 당신 말이 옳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남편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생각이 들면 온몸에서 한꺼번에 힘이 빠집니다. 그렇지 않아. 아무튼 남편은 그렇게 주장합니다. 현관을 가로막고 선 채로. 그렇게 오늘도 우리는 같은 장소에서 전혀 다른 풍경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다른 풍경이기에 멋진 것입니다. 사람이 사람을 만났을 때 서로가 지니고 있는 다른 풍경에 끌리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혼자서 쌓아올린 풍경에. 나는 남편과 함께 본 도치기의 별밤과 나가노의 고추냉이 밤만큼이나 내가 보아온 풍경과 남편이 보아온 풍경을 사랑합니다. 1년에 몇 번 남편의 고향에 갑니다. 시가에 있는 시부모님과 시할머니가 계십니다. 근처에 친척과 친구들도 삽니다. 그 동네의 색채와 따스한 햇살, 큰 길과 신호와 너른 강과 초등학교와 책방과 옛날 현청 건물과 어렸을 때부터 단골이라는 허름한 중국집, 지금 기로가 샛길, 그 풍경 하나하나의 멀고 먼 느낌, 그 친밀감. 나는 남편을 타인으로 인식하는 순간을 좋아합니다. 때로 길거리에서 타인인 척하는 일도 있습니다. 얼마 전 전철 속에서 그랬을 때는 꽤나 몸집이 큰 사람이로군 하고 생각했습니다. 자세가 영 안 좋아 하고 생각한 적도 있습니다. 옷차림이 별로네 하고 생각한 적도, 제법 인상 좋은데 하고 생각한 적도, 꽤나 따분하게 생겼네 하고 생각한 적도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 남편이 나를 보면 타인 같은 기분이 들겠지 하고 생각하는 일도 있습니다. 일 때문에 무슨 의논을 하고 있을 때, 옛 친구를 만났을 때, 어쩌다 잘못해서 강연을 하는 신세가 됐을 때, 남편의 눈에 내가 타인처럼 비치겠지 하고 생각할 때의 나는 정신적으로 비교적 안정된 상태인 듯 합니다. 모노톤의 안정. 세계는 늘 다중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좁은 아파트 안에서도 무수한 풍경이 겹쳐 있고 무수한 시간의 흐름이 있습니다.
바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침에 화장을 하는 습관이 없었던 나입니다. 깨끗하게 세수를 하고 그냥 있는 편이 상쾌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집안에서는 화장을 안 한 채로 지냈습니다. 밤새 일하고 남편이 출근을 한 후에야 잠자리에 들어 그럴 여유가 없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립스틱이라도 바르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립스틱이 아니라 립글로스를 살짝 바르는 정도이지만 그래도 화장은 화장입니다. 인생이란 어디서 어떻게 변할지 알 수 없습니다. 언제 헤어지게 되더라도 헤어진 후에 남편의 기억에 남아있는 풍경 속에 내가 다소나마 좋은 인생이기를 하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기야 남편은 어느 날 아침부터 갑자기 번들거리는 입술로 자기를 배웅하는 아내를 보고 일시적인 변덕이겠지라고 생각할 테지만. 안녕하세요. 미소영입니다. 오늘 소개한 책은 청아한 문체와 세련된 감성의 화법으로 사랑받는 작가 에쿠니 가오리의 당신의 주말은 몇 개입니까? 에세이에서 색과 풍경 두 개의 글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연애와 결혼 사이, 그 사이에는 생활이라는 단어가 있지 않나요? 연애할 때의 만남과 헤어짐의 1인 생활과 결혼하고 나서의 만남과 헤어짐의 2인 생활. 연애와 결혼의 다른 점은 함께 생활하는 공간인 집이 있다는 점이지요. 한 공간에서 생활하면서 알게 되는 것과 몰라도 되는 것. 각자 다른 생활 풍경은 그대로 놔두고 둘이 함께 만든 풍경 속에서 생활을 합니다. 결혼은 분명 신선한 충격이나 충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혼 전 다른 생활 속에서 생활하던 패턴이 있는 각자가 만나 저울질하며 새롭게 조율해가며 만들어가는 생활. 이 책을 읽으면서 풋풋했던 신혼생활이 저절로 떠올랐습니다. 저자가 말하는 색깔이 있는 생활이 그땐 참 많았습니다. 무엇을 하든 알록달록 달콤했던 형형색색의 빛깔이지요. 저는 올해로 결혼 30주년을 맞이합니다. 30년이 넘게 살아오면서 웬만한 빛깔 있는 생활은 다 해본 것 같습니다. 지금은 빨주노초 파남보가 섞여 블랙이 되어 가고 있지만 그 모노톤 색깔의 생활도 그 나름 맛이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중년의 맛, 중년의 색깔이라고 말합니다. 톡톡 튀는 것이 없어도 눈빛만 봐도 알아차리는 서로를 이젠 친구처럼 지내지만 집안에서의 생활이 아닌 여행을 떠나면 가끔씩 선명한 색깔의 색을 만나곤 합니다. 이제는 색깔이 있는 생활을 찾으려면 밖으로 나가야 합니다.
당신의 주말은 몇 개입니까? 이 에세이는 작가 에쿠니 가오리가 자신의 신혼풍경을 그려낸 그림 모음집입니다. 이노우에 아레노의 작품 해설 내용을 보면 에쿠니 가오리는 행간의 작가라고 표현합니다. 그녀의 문장이 행간을 시사하는 것이 아니라 행간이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것을 퍼올리는 것이 그녀 작품의 특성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행복과 불행 사이, 사랑과 증오 사이, 혼자와 둘 사이, 온갖 사이사이 보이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나는 고독이라고 생각합니다. 억만 가지 이야기가 존재할 가능성 속에서 오직 나 혼자라는 고독. 그래서 우리는 에쿠니 가오리의 소설을 읽으면 강해지기도 하고 약해지기도 합니다. 만화경 속에 보이는 무늬가 들여다 보일 때마다 바뀌는 것처럼 이 책의 경우 행간을 틈새 혹은 균열이라고 바꿔 말해도 좋습니다. 저의 경우 30년을 함께 생활하다 보니 남편이 없을 땐 편하다라고 생각할 때도 허전하다라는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함께여서 좋을 때, 함께여서 불편할 때, 이건 혼자여서 좋을 때, 혼자여서 불편할 때와 같은 것이 아닐까요? 혼자 있으면 함께하고 싶고 함께 있으면 혼자 있고 싶어지는 혼자와 둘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서 우린 행복을 찾고 있지요. 그래도 혼자보다는 둘이 좋습니다. 에세이 한 권을 들고 공원 벤치에 양말을 벗고 맨발로 앉아 가을 바람 속에서 책을 읽어보세요. 여러분만의 색깔 있는 생활을 만나보세요. 들으면 들을수록 미소 짓게 되는 미소생각, 은퇴와 노후를 위한 동기부여, 자기계발 이야기를 전하는 미소영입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오늘도 24시간 행복하세요.